일교차 큰 날씨가 계속되면서 난방기기 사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또 독감 환자도 늘어나고 있는데요. 각별히 주의해야겠습니다. 광주 시정 소식 시청에서 전합니다.
최근 일교차가 큰 날씨가 계속되면서 전기장판 등 난방기기 사용 증가에 따른 화재가 잇따라 각별한 주의가 요구됩니다. 광주시 소방안전본부가 지난해 겨울철 화재 사고를 분석한 결과 난방기기를 사용하다 발생한 화재는 총 18건으로 4,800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으며 난방기기별로는 전기히터 6건, 전기장판 5건, 난로 4건, 냉난방기기 1건 등으로 전열기기 화재가 가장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에 광주시 소방안전본부는 전열기기 사용 전에 반드시 안전점검을 하고 사용 중에는 안전수칙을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광주시는 본격적인 인플루엔자 유행에 앞서 만성질환자와 생후 6개월에서 59개월 소아 등 인플루엔자 감염으로 인한 합병증 위험이 높은 대상자들이 예방접종을 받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인플루엔자는 보통 11월 말부터 감염 환자가 늘어나므로 유행기간과 예방접종 후 항체 생성기간, 예방접종 효과 지속기간 등을 고려해 예방접종을 하는 것이 좋고 심장병, 암 등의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 주치의와 상담 후 예방접종을 받아야 합니다. 광주시는 15일까지 만 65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인플루엔자 무료 접종을 실시하고 있으며 이외 무료 예방접종 대상이 아닌 고위험군이나 접종을 희망하는 사람은 의료기관에서 유료로 접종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는 지난 4일 5.18 민주화운동의 역사적 의미를 이해하고 정신을 계승 확장하기 위해 5.18 민주화운동 기념사업 마스터플랜 수립을 위한 시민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기념사업 마스터플랜 용역은 5.18 민주화운동의 역사적 사실과 의미, 가치 등 종합적이고 체계적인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기 위한 것으로 5.18 민주화운동 사업의 정신 계승을 위한 기념사업 방향을 제시하고 5.18 민주사적지 보존 및 관리, 국군 광주병원 예터 등의 활용 방안을 주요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날 공청회에서는 전남대학교 5.18 연구소 대표 등의 용역 보고 발표와 함께 방청인과 주제 발표자의 질의응답이 진행됐으며 광주시는 이번 공청회를 통해 제시된 다양한 의견을 적극 반영해 최선의 기본 계획을 수립할 예정입니다.